안녕하십니까? 영에이치 뉴스 허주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성시 지역화폐 화성페이에 대한 시민들의 평가를 심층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성페이가 도입된 지 어느덧 5년이 다 되어가고 있는데요. 그동안 시민들은 화성페이를 어떻게 활용해왔고 어떤 평가를 내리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민들이 체감하고 있는 화성페이의 긍정적인 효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경제적 혜택인데요. 시민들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10%의 할인 혜택을 가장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명절이나 특별 이벤트 기간에는 추가 할인도 제공되어 실질적인 가계 부담 경감 효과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한 시민은 장보기나 식사 등 일상적인 소비에서 꾸준히 할인 혜택을 받다 보니 연간 수십만 원의 절약 효과를 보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실제로 많은 시민들이 이러한 경제적 혜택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역 경제 활성화 효과를 들 수 있겠습니다. 화성페이 도입 이후 지역 내 소비가 늘어나면서 소상공인들의 매출도 증가했다는 평가인데요. 특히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이 활기를 되찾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전통시장에서 20년째 가게를 운영하고 계신다는 한 상인은 화성페이 도입 이후 확실히 매출이 늘었다면서 카드 수수료 부담도 줄어들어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시스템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초기에 비해 모바일 앱을 통한 충전과 결제가 훨씬 편리해졌고 QR코드 결제 도입으로 결제 방식도 다양해졌다는 평가입니다. 하지만 시민들이 지적하는 아쉬운 점도 적지 않습니다. 화성페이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지적되는 것이 바로 시스템 불안정성입니다. 특히 명절이나 연말과 같이 결제가 집중되는 시기에 잦은 시스템 다운이 발생하고 있어 시민들의 불편이 극심한 상황입니다. 일부 시민들은 중요한 결제 시점에 시스템 오류로 인해 큰 곤란을 겪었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러한 시스템 불안정성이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수차례의 개선 약속에도 불구하고 근본적인 해결이 이루어지지 않아 시민들의 불신이 깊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화성페이의 또 다른 심각한 문제점은 가맹점 부족입니다. 특히 신도시 지역의 경우 기본적인 생활 필수품을 구매할 수 있는 가맹점조차 찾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는 정책의 실효성을 크게 저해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대형마트와 같은 주요 생활시설에서 사용이 제한되어 있어 많은 시민들이 화성페이 사용을 포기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역 화폐 정책의 근본적인 목적 달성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취약계층, 특히 고령층의 소외 문제도 매우 심각한 수준입니다. 복잡한 모바일 앱 사용법과 불친절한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인해 많은 고령층 시민들이 화성페이 사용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책의 형평성 측면에서 큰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교육 프로그램이 일부 운영되고 있으나 실질적인 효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코로나19 이후 비대면 결제가 증가하면서 고령층의 어려움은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도 간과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특히 정산기간이 지나치게 길어 자금 운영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일부 소상공인들은 이로 인해 화성페이 가맹을 포기하는 사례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결제 단말기 오작동과 같은 기술적 문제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어 소상공인들의 영업에 직접적인 피해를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제 시스템의 보안, 취약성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된 문제점들이 지속적으로 지적되고 있어 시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령대별로 나타나는 특징적인 평가도 살펴보겠습니다. 20, 30대 청년층의 경우 모바일 앱 사용의 편의성을 높이 평가하면서도 사용처가 제한적이라는 점에 대해서는 아쉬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쇼핑몰이나 배달 앱 등에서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을 불편해하고 있죠. 40, 50대 중장년층은 지역 경제 활성화 효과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영업자가 많은 이 연령대에서는 매출 증가와 카드 수수료 절감 효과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데요. 60대 이상 고령층의 경우에는 디지털 기기 사용에 익숙하지 않아 어려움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모바일 앱을 통한 충전과 결제 과정에서 불편을 겪고 있다고 하네요. 지역별로도 평가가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도심 지역에서는 전통시장과 골목상권 활성화 효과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형성된 상권이 있는 만큼 화성페이의 효과를 실질적으로 체감하고 있다는 평가인데요. 반면 신도시 지역에서는 가맹점 부족 문제를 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특히 생활 편의시설에서의 사용 제한에 대한 불만이 높게 나타나고 있죠. 소상공인들의 평가도 들어보았습니다. 대부분의 소상공인들은 매출 증가와 카드 수수료 절감 효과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데요. 다만 정산기간이 일반 카드 결제에 비해 길다는 점은 개선이 필요한 부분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에서 채소를 판매하고 계신다는 이모 씨는 확실히 젊은 손님이 늘었다면서 카드 수수료 부담도 줄어들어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정산기간이 좀 더 단축되었으면 좋겠다는 의견도 덧붙이셨네요. 앞으로 화성페이가 개선해야 할 과제들도 살펴보겠습니다. 화성시 지역화폐인 화성페이는 도입 이후 지역 경제 활성화에 일정 부분 기여해왔으나 현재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점들이 표출되고 있어 시급한 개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특히 시스템 안정성, 가맹점 확보, 고령층 접근성 등의 문제는 정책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중대한 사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가장 시급한 문제는 시스템 불안정성입니다.
특히 명절이나 연말과 같이 결제가 집중되는 시기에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시스템 다운 현상은 시민들의 불편을 넘어 정책 전반에 대한 불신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지난 설 연휴 기간 동안 발생한 대규모 시스템 장애는 수많은 시민들의 일상생활에 심각한 지장을 초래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문제를 넘어 지역 화폐 정책 전반의 신뢰도를 위협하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심각한 문제는 가맹점 부족 현상입니다. 특히 신도시 지역의 경우 기본적인 생활 필수품을 구매할 수 있는 가맹점조차 찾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대형마트와 같은 주요 생활 시설에서의 사용이 제한되어 있어 많은 시민들이 화성페이 사용을 포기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역 화폐 정책의 실효성을 근본적으로 저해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고령층의 소외 문제도 매우 심각한 수준입니다. 복잡한 모바일 앱 사용법과 불친절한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인해 많은 고령층 시민들이 화성페이 사용을 포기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교육 프로그램은 형식적인 수준에 그치고 있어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이후 비대면 결제가 증가하면서 고령층의 디지털 소외 현상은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이 겪고 있는 운영상의 어려움도 간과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정산기간이 지나치게 길어 자금 운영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결제 단말기 오작동과 같은 기술적 문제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소상공인들은 화성페이 가맹을 포기하는 상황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역 경제 활성화라는 정책의 근본 취지를 훼손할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보안 측면의 취약성도 시급히 개선되어야 할 사항입니다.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된 문제점들이 지속적으로 지적되고 있어 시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 발생한 일련의 시스템 오류는 보안 취약성에 대한 우려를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종합적인 개선 대책이 시급히 마련되어야 합니다. 우선 시스템 안정성 확보를 위한 전면적인 인프라 개선이 필요합니다. 단순한 부분적 보안이 아닌 시스템 전반에 대한 재검토와 개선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신도시 지역을 중심으로 한 대대적인 가맹점 확대도 시급합니다. 특히 시민들의 일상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업종을 중심으로 가맹점을 확대하여 실질적인 사용 편의성을 높여야 할 것입니다. 고령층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 방안도 마련되어야 합니다. 단순한 교육을 넘어 고령층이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개발과 맞춤형 지원 서비스 제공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소상공인들을 위한 정산기간 단축과 기술적 지원 강화도 시급한 과제입니다. 현재의 긴 정산기간은 소상공인들의 자금 운영에 심각한 부담을 주고 있어 이에 대한 즉각적인 개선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안 시스템 강화를 위한 종합적인 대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시민들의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거래의 안정성을 보장할 수 있는 견고한 보안 체계 구축이 시급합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이 조속히 해결되지 않을 경우 화성페이에 대한 시민들의 신뢰도는 더욱 하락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특히 시스템 불안정성과 가맹점 부족 문제는 정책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매우 심각한 사안으로 화성시의 즉각적이고 적극적인 개선 노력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이제는 단순한 문제 인식을 넘어 실질적인 개선 대책 마련과 실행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화성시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심각하게 인식하고 종합적인 개선 대책을 마련하여 시행해야 할 것입니다. 시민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지역 경제 활성화라는 본래의 정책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긴급 개선 과제들에 대한 신속하고 적극적인 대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화성페이에 대한 시민들의 평가를 심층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많은 과제가 있지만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꾸준히 개선해 나간다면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화성시를 사랑하는 영에이치뉴스 허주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